찬송가 397장입니다. 주 사랑 안에 살며 두려움 없으며 그 사랑 변함없어 늘 마음 편하다. 저 폭풍 몰아쳐서 내 마음 떨려도 주 나의 곁에 계셔 겁낼 것 없어라. 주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 없으며 주 인도하는대로 늘 따라가리라. 그 지혜 나를 깨쳐 내 앞길 밝히니 나 주의 길을 따라 주 함께 살리라. 저 넓고 푸른 들판 내 앞에 열리고 그 검은 구름 걷혀 새 하늘 보인다. 끝없는 나의 소망 저 환한 생명길 참 보배 되신 주님 늘 함께 하소서. 아멘. 예레미야서 32장 36절에서 44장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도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아멘.
예레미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레미야서 32장 36절에서 44절입니다. 영원한 언약이란 제목입니다. 첫 번째, 회복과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됩니다. 그런데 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하게 살게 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다시 회복하심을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도 순종하지도 않고 우상을 섬김으로써 하나님은 노하시어 저주와 처벌로 칼과 기근, 전염병으로 바벨론 나라를 통하여 징계하십니다. 그러나 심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시련과 연단의 과정을 거친 후에 포로로 잡혀가게 된 땅에서 그들을 다시 불러 모아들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택한 백성을 바벨론으로부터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하게 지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시련과 연단은 결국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그들을 더 강하게 만들고 다시 회복시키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 후에도 은혜를 베푸십니다. 시련과 연단을 통해서 더 강하게 만드십니다. 이 회복의 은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로나 노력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시련을 겪은 후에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려움에 지쳐 무능력자라는 그런 자기감에 괴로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지 맙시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신앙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새로운 영적인 힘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로운 결단으로 일어나는 성숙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영원한 언약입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회복을 약속하시면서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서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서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영원한 약속을 말씀하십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십니다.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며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신실함을 보여줍니다. 인간에게 부여된 그런 복 중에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의 백성된 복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형태, 어떤 그 명예나 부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함께 하시는 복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항상 복을 주시겠다는 그런 약속은 참으로 큰 축복입니다. 이는 임마누엘, 우리 함께 하시는 그런 임마누엘의 역사를, 기적을 창출하며 재창조가 일어나는 부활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겠다는 약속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소망을 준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그분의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면서 그분의 뜻을 따르는 삶을 통해 기적과 재창조 그리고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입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재앙을 내린 것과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동시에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확실한 회복을 밭을 사는 그런 상징적인 행위를 통하여 반드시 현실로 나타나게 될 것을 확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불순종할 때 재앙을 내리셨지만 회복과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들의 불순종으로 인해 재앙이 닥쳤지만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사랑은 변함이 없으셨습니다. 포로로 잡혀가고 땅이 황폐해졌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그 땅에서 다시 삶이 회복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땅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고 황폐해졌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 땅의 모든 것이 회복됨을 사람들이 밭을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는 행위로서 확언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줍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회복과 새로운 신앙을 시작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그분의 계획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과 새로운 시작을 기대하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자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레미야서 32장 36절에서 44절이었습니다. 영원한 언약입니다. 첫 번째, 회복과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 영원한 언약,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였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결단으로 일어나 성숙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영원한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그분의 그런 사랑과 은혜 안에서 살아가면서 그분의 뜻을 따르는 삶을 통해서 기적과 재창조 그리고 부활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과 새로운 시작을 기대하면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